Leave you alone. So hold my hand, just stay with me. This is the last chance for us. So if you trust me, let's dive into shine.
쌤 집에 강아지 키우는데 지금 칠 개월 됐거든? 아, 아, 얘 진짜 똥오줌을 못 가려서 힘들어 죽겠어. 넌 퇴근하고 들어가잖아? 온 집안이 똥밭이야, 똥밭. 진짜 이러고 못 다녀. 이러고 다녀야 돼. 이러고 이리저리. 왜 이렇게 조그마한 게 똥을 그렇게 많이 싸? 날도 덥잖아. 그러니까 막 그 냄새 있지? 자, 갑시다. 명제 십사 과. 자, 크게 세 개 알면 돼. 몇 개? 세 개. 세 개. 오늘은 그 첫 번째만 할 거야. 첫 번째 이거야. 명제가 뭘까? 이게 진짜 참인가? 거짓인가? 이런 거 확인하는 거. 얘들아, 명제라는 거는 하나의 문장이거든, 문장. 뭐 이렇게 딱 시작해서 뭐뭐이다 이렇게 딱 끝나는 게 명제야. 이런 형태의 문장 구조를 우리는 명제라고 하는 거고. 자, 안쌤이면 잘생겼을 것이다. 아, 찍고 야, 유튜브 각 뽑아낸다. 어때? 어떤 명제야? 하나 어떤 명제야? 명제냐 일단? 명제가 뭐냐면은 딱 이거야. 그 문장이 참인지 거짓, 거짓인지 확인이 가능한 문장을 명제라고 하는 거야. 명제야?
모르겠어요.
왜? 지금 네가 날 보고 있는데 왜 몰라? 보고 있잖아.
네.
안쌤이라면 잘생겼을 것이다. 명제야?
네.
어, 자, 그 뒤로는 안 물어볼게요. <laughs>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자, 수빈아, 어떤 명제일까? <laughs> 네가 독박 쓰는 거야. 아, 잘, 잘 판단이 안 서?
제목 여러분들 안 생겨요?
어떤 명제야? 그죠, 거짓인 명제죠, 그죠? 그런 거야. 명제는 그거야. 딱 너네가 문장 딱 받아들였을 때 이게 참인지 참인지 거짓인지 확인할 수 있는 문장 자체를 명제라고 하는 거야. 그럼 얘 딱 봤을 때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확인이 안 되는 문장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건 명제가 될 수가 없어. 그치?
자, 그러면은 오케이, 명제가 뭔지 알았고 이게 이런 게 문장, 그 명제의 문장 구조라는 걸 알았으면은 참거짓을 그럼 어떻게 확인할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 문장 형태부터 파악을 하자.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가정이라고 얘기해. 가정. 가정. 뭐뭐이면, 안쌤이라면, 홍근이라면, 지민이라면, 태안이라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누구라면, 신라면, 진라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결론. 뭐뭐일 것이다. 이렇게 결론 지어버리는 거야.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는 우리가 이제 확인해 봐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어떤 내용이 들어가? 우리 지금 여기 뭐 배워? 뭐 배우러 다녀? 너네? 이 학원을 뭐 배우러 다녀? 그래, 수학적인 내용이 여기 들어가는 거야. 수학적인 내용. 그래서 가정을 우리가 보통 P라고 얘기를 하고 결론은 Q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야, 이 다 쓰기 겁나 귀찮지? 그래서 우리 함축적으로 이렇게 약속하자. P이면 Q이다. 이렇게. 이렇게 약속하자, 얘들아. 그래서 명제의 기본적인 구조 형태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우리는 얘라면 얘일 것이다 라는 걸 우리는 이제 증명을 하는 거야, 수학적으로. 그래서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증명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오늘 배울 거야. 첫 번째 뭐냐면은 진리집합이라는 걸 배울 거야. 진리집합. 두 번째 <clears throat> 역, 대우, 부정 이런 것들을 배울 거야. 세 번째 귀류법 이런 것들도 배울 거야. 지금 쌤이 이렇게 적어준 이 세 가지 있지? 이 세 가지가 바로 명제의 참거짓을 확인해주는 방법들인 거야. 자, 진리집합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 진리집합이라는 거는 단어 뜻 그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뭔가 여기 동아리잖아. 한 개의 그룹인데 앞에 진리가 붙어있고, 진리가 뭐냐? 아, 뜻이 뭐냐?
변화되는 진실.
그치, 변하지 않는 진실 같은 걸 진리라고 하는 거야. 그 무조건 뭐, 뭐 하는 거야, 얘는? 무조건 뭐, 뭐 하는 거야? 무조건 맞는 거지, 그치? 진리는. 무조건 맞는 애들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 조건에 부합되는 딱 들어맞는 집합을 우리는 진리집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 가정 부분에 뭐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거기에 딱 들어맞는 애들의 그 동아리, 그룹을 우리는 진리집합이라고 얘기를 해. 마찬가지. 여기 조건에 딱 들어맞는 내용들의 그룹을 우리는 진리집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는 걔네들을 대문자를 써서 표현해. large P, large Q 이렇게 표현합니다. 니네가 요 조건의 진리집합, 이 조건의 진리집합을 딱 구했을 때 얘가 여기에 포함되는 관계면은 얘는 참인 거야. 자, 첫 번째 끝났죠. 간단한 예로 한번 볼게요.
자, 십팔의 약수면 구의 약수이다. 문장 구조를 봐봐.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 끊어 읽는 거야. 땅 끊어 읽어서 이게 뭐가 돼? P가 되는 거지, 그치? P. 화살표 찍! 뭐야? Q. 이게 결론이잖아. 자, 이게 진짜 참인지 거짓인지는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증명을 하는 거라고. 이 조건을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집합을 한번 얘기해보자. 일, 이, 오케이. 이 조건에 딱 들어맞는 진리집합 Q.
요?
어, 일, 삼, 구, 오케이.
일, 삼,
자, 얘가 여기에 포함되니 얘들아?
아니요.
안 되지, 그치? 그러면 얘는 거짓인 명제야. 명제이긴 명제인데 거짓인 명제야. 요것만 해도 너네 명제에 나오는 웬만한 문제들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 자, 다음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요걸 요런 걸 배울 거야. 역, 대우, 부정 이런 거. 자, 요 단어 뜻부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 세연아, 역!
네.
무슨 뜻일 것 같아?
약간 반대.
약간 반대?
네.
그럼 겁나 반대는 뭔데? 역! 뭐 이거야? 역! 기역 대신 키역 넣고 막. 재미없네. 미안. 반대? 반대는 부정 아니야? 역은 얘들아 뭐 부산역, 서울역 그 역이 아니라 역, 역발상 이런 거 있겠네, 그치? 역순 이런 거, 그치? 거꾸로 가는 거. 순서를 바꾸는 거지. 순서 바뀌. 자, 부정이라는 건 뭘까? 안 좋은 네거티브한 기분이, 기운이 느껴지지, 그치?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자, 대우는 이제 너네가 처음 들어봤을 거야. 대우는 역과 부정을 동시에 시켜주는 문장을 우리는 대우인 명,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연습을 한번 해보자. 안쌤이라면 키가 백구십 이상이다. 참인 명제죠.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허풍입니다, 허풍.
자, 이거 가지고 우리가 <clears throat> 역인 명제도 만들어보고 부정인 명제도 만들어보고 대우인 명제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얘들아, 역은 뭐냐면은 순서를 바꿔주는 거야. 이렇게 딱 끊었을 때 여기가 뭔데? 가정이잖아, 그치? 가정 P야. 여기 뭔데? 결론이잖아. 결론 Q라고. 이 둘의 순서를 바꿔버리는 거야. 그럼 여기 두 개 자리를 바꿔서 키가 그렇지, 백구십 이상이면 안쌤이다.
네, 키가 백구십이면 안쌤이다.
와, 이 기분 되게 좋다 이거. 약간 내가 무슨 백구십 이상의 아이콘이 된 기분이네. 부정 한번 해볼까? 여기다 네거티브한 기운을 다 쏟아부어.
아니라면? 어, 안쌤이 아니면 키가 백구십 미만이다. 자, 대우는 쌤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역과 부정을 다 동시에 해준 거야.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 미만이면 안쌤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이해됐니, 얘들아? 자, 그럼 정리를 해보자. 역, 대우, 부정이 어떤 관계를 취하고 있느냐 한번 해보자. 자, 명제 문장 구조가 이거잖아. P이면 Q이다. 이렇게. 요거 역 해주면 어떻게 돼? 자리 바꿔주는 거야, 그지? 순서. P이면, 아니 Q이면 P이다. 이게 역이야, 그지? 역. 자, 부정은 얘들아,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부정은 걔를 부정하면 이거 이렇게 표현한다. 물결 이렇게. 이거 뭐라고 읽냐면은 not, not P 이렇게 읽는 거야. 부정하면은 물결 P, 그러니까 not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대우를 할 거야. 자, 어떻게 하면 돼? 역한 다음에 부정을 하던가, 부정한 다음에 역을 하면은 대우가 나오는 거거든. 역과 부정을 다 갖고 있는 게 대우이기 때문에 not Q이면 not P이다. 아, 그치. 이게 바로 역, 대우, 부정에 이제 관련된 내용이야. 이해돼? 자, 다시 정리해보자. <clears throat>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 이런 문장 구조 자체가 명제. 여기를 우리는 앞에 뭐라고 그래? 가정 조건이라고 하는 거야. 뒤에는 결론 조건이라고 하는 거고, 피큐라고 이름을 붙여주는 거야. 그래서 이 긴 문장을 우리는 이렇게 심플하게 이렇게 표현한다고. 근데 얘가 진짜인지 거짓인지 증명하는 방법은 첫 번째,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증명을 해줄 수가 있어. 진리집합은 요거 하나의 조건을 그대로 만족하는 아이들의 모임, 집합이지. 뒤에 결론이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아이들의 모임 Q 이렇게 구했을 때 이런 관계가 성립되면은 참인 거야. 문장 구조 봤을 때 역이 뭔지, 이게 순서 바꿔주는 거라고 얘기했죠. 부정이 뭔지, 뭐 not P 뭐 이렇게 해주는 거야. not Q 이런 거 해주는 거야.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반대. 대우는 뭐라고 그랬지? 역과 부정을 동시에 다 해주면은 그게 대우가 되는 거야. 만약에 이 문, 이 명제가 얘들아, 너네가 참인 거를 증명을 했어. 그럼 누구도 참이 되냐면은 대우 명제도 증명 굳이 안 해도 얘도 덩달아 참이 돼. 선생님, 그러면은 얘가 참인데 역은요? 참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선생님, 얘가 참인데 부정은요? 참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그럼 모르는 거야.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자, 이게 졸지 말고 얘들아. 어, 명제, 명제 단어는 재밌게 할 수가 없어. 이건 논법이야, 논법. 이거 다 철학 내용이고 논리야, 논리.